시리야.
시리야, 어디니?
그거 알아? 나 시리 그거다.
뭐?
사투리로 해야 나온다.
우와, 해봐, 해봐.
시리야.
그거 제대로 그냥 사투리 말고.
뭐래? 아, 다시 해줄까? 소리 키워줄게.
응?
진짜 신기하다, 민서. 너가 일부러 설정했는데?
아니, 그럼 처음 설정할 때 그랬던 거야?
그러니까 내가 처음 설정할 때 보통 내가 쓰는 말투로 설정을 하잖아.
하면 좋지, 어.
애초에. 그러니까 내가 시리야 이게 아니라 시리야 이렇게 해야지 뭔가.
야, 짱 신기하다.
어,
얘도 사투리
야,
야, 얘도
쓰네.
사투리네.
사투리 시리네.
아, 지방실이네.
<laughs> 지방실.
야, 캘리포니아 정도로 봐.
여기다. 뭐지? 어, 진짜 나오겠지? 시리야. 어?
야, 야, 내가 주인이라고.
민서아 주인 여기 있다.
아, 쉽지 않네.
어, 지연이 목소리 여기가 열린 거야, 이거?
채시리. 아, 채시리.
해봐.
시리야. 어,
어, 얘는 다 반응하네.
지인을 못 알아보네.
편견이 없네. 오늘 지연이가 대박이었다.
얼른 바꿔야 해요.
지영 하면서 뭐, 나 설레는 일이 있었어. 이러니까. 여자야, 남자야?
그건 짱이었다.
<laughs> 그래서, 어, 맞지.
여자한테도 설렐 수 있으니까.
그래서 미연이랑, 와, 진짜 대박이라면서.
음.
아, 맛있다, 근데. 뭔가 내가 쯔양이 된 기분이야. 매실 마시니까. <laughs> 쯔양 매실 맛이 진짜 좋아하다.
쯔양이 그래?
매실 맛있지. 건강에 좋지.
좋지.
소화 잘 되게 해주잖아.
1등 매실 음료.
초록 매실.
초록 매실?
응. 매실이 0.727.
뭐라고요?
1도 안 들어가는데.
엄마한테 매실청을 담가달라 해야겠다.
아, 쉽지 않네, 쉽지 않아.
어,
재밌네.
음. 우리 근데 진짜 교리교사 진짜 열심히 한다.
맞아.
너 요즘 열심히 하고 있잖아.
음.
맞아.
그러니까 요즘 내가 맡은 중3 친구들한테 되게 많은 애정을 가지고 있으니까 한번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 뭔가.
그치.
어, 내가 이 친구들한테 이렇게까지 친했나?
음,
<laughs> 이 친구들이랑 이렇게까지 친했나?
아,
어, 나 이 친구들을 어떻게 이렇게 좋아하지? 그러니까 단순히 맡아서 그런 게 아닌데 생각해보니까 어, 우리가 중3 때,
응, 응, 응. 어, 어.
음,
우리가 중학생일 때 나는 성당에서 너무 행복했던 것 같아.
음.
정말 가장.
응,
맞아. 그때 진짜 분위기 좋았지.
너무 좋았어.
응.
중2, 3? 딱 이 시즌이 제일 좋았고 행복했고 그때 우리의 관계가 돈독해지고 좀 더 끈끈해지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
응, 응, 응,
성당이 재밌어지고.
응, 맞아. 그때 레전드였지, 진짜.
어. 그래서 뭔가 아, 이 친구들한테도 이 중3의 시간이 우리의 시간처럼 기뻤으면 좋겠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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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서로가 좀 더 끈끈해지고 같이 신앙을 지킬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었던 것 같아. 내가 받았던 사랑, 내가 받았던 기쁨, 내가 느꼈던 기쁨, 행복 이거를 똑같이 느끼게 해주고 싶은 것 같아, 뭔가.
응.
뭔가 그래서 더 열심히 뭐라도 준비하고,
음.
음,
그럼 되지.
좋은 얘기 해주고 싶어 하고 그런 것 같아. 내 마음이 전달되기만 <laughs> 바라고.
음,
오늘도 애들 위해서 기도하거든. 항상 요즘에는 미사하고 나서 애들 모르겠지만 <laughs> 항상 기도를 하지.
음, 음.
성당에 즐거움을 느끼게 해달라고. 내 사랑을 받고. <laughs> 그런 것 같아. 우리 진짜 사랑 많이 받았어.
응.
진짜 많이 받았어, 우리는.
우리가 좀 레전드긴 했지.
우리가 좀 착하긴 했어.
맞아, 우리 같은 학생이 어디 있어, 솔직히.
그 둘에.
말 잘.
우리가 지금 애들 맡아보니까 더 그런 것 같아.
어.
그치?
신학교 참석률 100%.
100%고.
어.
얘네는 뭔가 참석률에 대한 고민을 할 것도 없어.
응.
그러니까 무조건
맞음.
회의할 때 무조건 100%고.
100%잖아.
응.
누구 쌤, 누구 쌤. <laughs> 2학년은, 4학년은 오늘, 4명, 4명, 미사 뭐, 교리 4명, 미사 4명 다 왔고요. <laughs> 만약에 미사, 교리 3명, 미사 4명이니까, 누구 한 명, 오늘 뭐, 일이 있어가지고, 역시.
그리고 또 다음에 뭐 활동 있으면은, 아, 그럼 무조건 이 세 명은 오고, <laughs> 이러고 넘어갔을 거 아니야.
맞아.
튕기겠다, 쌤들한테.
응.
맞아. 우리가 좀 애들한테 그런 힘 받듯이 그런 것 같아.
무조건 오는 애 있으면 기분 좋잖아.
응.
믿음이 있다고 해야 되나?
어,
항상 나온다.
맞아. 원호도 예전에 신학교 되게 되게 좋아하고 가고 싶었는데 막 민지 오빠나 지훈이 오빠랑 안 갈라 해가지고 설득하는 거 되게 힘들었대.
응, 응. 아,
안 가고 싶어 했으니까.
음,
그렇겠네.
응.
음.
근데 친구 안 가면은 또, 안 가고 싶고,
오면 재밌는데.
그니까, 맞아.
가면은 가고 싶고, 그런 게 있.
맞아.
그런 게 있어.
오면 재밌는데.
안 간다 하면 나도 괜히, 아, 어, 그래?
친구 때문에 고민하지.
안 가? 어.
응.
진짜 그랬다.
친구가 가니까 재밌어서 가니까.
응. 어느 순간 우리는, 뭐지, 우리 세 명이 아니더라도 각자 알아서 미사 보게 됐던 시간이 있었는데, 미사가 좋아서 평일에 보러 가게 된 그
음.
맞아.
시점이 한 번 있었던 것 같아, 각자한테.
오.
응. 나도 있었어.
그냥 기도를 하고 싶어서, 그냥 주님을 한 번 더 보고 싶어서.
응. 나 저 연기사 갔던 것 같아.
음.
제가 중3 때였나?
나도. 그러니까 딱 중학생 시점이었어.
음.
조실 좀 다니고 할 때.
<laughs>
나 갔었던 것 같아, 미사 보러.
음.
응, 맞아. 뭔가 그때 뭔가 친구 때문에 성당 간다가 아니라, 진짜, 뭐라 해야 되지? 기도가 좋아서?
음,
미사 드리는 거에 좋아서? 미사를 통해 만나는 게 좋아서? 진짜 그러면서 더 신앙심이 깊어진.
응. 맞아.
응.
이 시간들이 추억이지.
응.
이란쌤.
음.
어제 생일이었.
생일, 어, 맞아. 기억 생각나더라.
축하한다고 했더만.
잘했네.
나 딱 기차에서 자기 전에 하고 잤어.
오, 오, 잘했는데.
그 답 바로 오시던데.
맞지?
어.
답장 바로 주셔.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네, 그런 얘기 하지. 우리 같이 볼링 치러 갔을 때.
아, 맞아. 그때. 북현성당.
너무 재밌었어요. 이러면서.
아, 뭐지, 그렇지. 인스타에서 보면 옛날 생각나서 더 반갑고.
음, 음,
어, 그래서 인스타로 그냥 좋아요 누르면서 인사 아닌 인사만 했었는데 이렇게 인사하네요.
음. 어, 말도 예쁘게 해라.
<laughs> 말도 이렇게 해요.
음.
고맙다.
배우잖아, 진짜.
음,
너네한테 많이 배운다. 배울 게 많아, 너네.
좋아. 좋다. 너한테도 그래.
난 배울 게 있나? 자신감 하나밖에 없다.
에이.
그게 제일 중요해.
그거도
<laughs> 미자가.
그게 제일 중요해. 내가 배워야 할 거 아이가.
이미 있는 거 아이가, 자신감.
컨피던스.
웃기다.
Confidence.
Confidence, yeah.
Yeah.
자신감 중요하지.
응.
음.
그 너무 자기 잘난 맛에 사는 건 좀 별론 것 같아.
적당히.
어, 적당히, 뭐든 적당히.
맞아.
적당히 제일 어렵다, 근데.
너무 어려워.
음.
맞아. 근데
성당 얘기하면 진짜 할 얘기들이 많다.
음.
아, 서양당이 거의 삶이었는데.
성당. 우리가 토요일마다 가는 곳이고.
우리는 진짜 정말 삶이니까.
친구 생일 파티도 안 갔다, 이가.
갔다가 오고 했지.
맞아.
나는 친구 생일 파티 2차 봉봉을, 그러니까 친구 생일 파티를 하면은 항상 12시쯤이야.
응.
점심 먹고.
점심 맞아.
맞아, 맞아.
아, 나는 또 뭐야, 독서해야 되고, 해설해야 되고, 전례 다니니까.
응. 신기도 짜러 가야 되고.
일찍 가.
어, 2시까지 성당에 가야 돼. 밥만 먹고 빠이인 거야.
나도, 나도.
2차로 봉봉을 가겠대. 나도 봉봉 타고 싶은데.
최대 고민이다.
진짜 나도 봉봉 타고 싶은데, 나 봉봉 진짜, 진짜 잘하는데 내가.
맞아, 맞아.
맨날 못 갔지.
나 그애 생일.
누구?
딱 토요일 생일이었던 친구, 황동규.
아,
난 걔 생일 파티 갔었거든.
진짜?
응.
난 배진용인가? 그 미술쌤 아들이었는데, 맞지? 그 쌤 결혼식, 맞아.
어, 걔 알지. 이름 다
배진이?
웃음터에서 했었는데.
개명했잖아.
응.
아무튼 난 황동규 생일인데 엄마가 내가 갖고 싶은 생일 선물, 걔 생일 선물로 사준 거야.
100원, 어.
그 불어펜 알아?
어.
어.
색깔 나오잖아.
어.
난 그 어린 나이에 그게 진짜 갖고 싶었거든.
응.
근데 엄마가 네가 갖고 싶은 걸 생일 선물로 줘야 된다 이렇게 돼가지고 그렇게 배운 건가?
어.
아무튼 <laughs> 내가 그래가지고 내 진짜 갖고 싶었던 거를 걔한테 생일 선물 주고
응.
음.
그렇게 맛있는 거 먹고 나 성당 왔지.
응.
아, 어, 성당 와야지.
나도 성당 왔지.
멋지다.
어, 성당 와야지.
멋지다, 멋져.
줄 거 다 주고.
응.
음.
아, 그랬어. 결국에 그 펜 못 써봤지 나는. 불어펜.
난 욕심쟁이잖아.
뭐야, 뭐야.
나 알고 있는 얘기야.
아, 그건가?
어, 맞아.
수첩?
<laughs> 아니, 엄마가. 나도 똑같은 거야. 그, 우리 대녀, 우리 미연 미카엘라 축일 기념 선물을 구매하셨는데, 모닝 문구사에서.
음.
어.
음.
너무 예쁜 수첩이었어.
음.
그 네모난 수첩인데, 그 정말 예쁜 고양이.
음.
하얀색인데, 핑크색 리본을 하고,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있는?
어?
진짜 예쁜 고양이가 앞표지에 3D로 이렇게 있었어.
음.
그러니까 고양이 모양 노트가 앞에 달려있고 뒤에는 네모나게 그냥 원래 노트 이렇게 하나인 거야.
음. 오.
몇 장 뜯어갔어. <laughs> 내가 미안하다 미연아.
티도 안
아,
새 거 아니었어 그거
나겠다, 근데.
나?
사실. 내가 선물했던 거 내가 정말 아무도 모르게
어, 쎄가 같은 친구였네.
어, 진짜 웃겨.
몇 장 뜯었어.
괜찮아, 괜찮아.
진짜 지금 와서 사과한다 또.
나도 사랑해.
사랑해.
괜찮아. 그 어린 나이 그게 있지.
뭔지 알아? 아까워서 쓰지도 못해.
그럼 왜 뜯었는데?
그런 거 못 쓰지, 원래, 근데.
갖고 싶어서.
너무 이뻤거든.
응.
맞아.
맞아.
진짜 그랬다.
내가 갖고 싶은 걸 선물해줘야 한다.
응.
맞지?
응. 나는 그 사람 한 이 썼을 때 좋을 만한 거?
그 사람?
그 사람 기준에서.
음, 그것도 맞아.
그걸 선물할 때 그런 걸 되게 고민 많이 하는 것 같아, 나는.
또 쓸만하고. 그래도 운동 필요하면,
아, 맞아.
해야지.
아니, 취미들은 너무 좋고.
아, 맞아. 취미로 제일 좋지.
음. 난
지금 뭐가 제일
진짜로.
테니스 배우고 싶더라, 요즘에.
하는 난 어릴 때부터 테니스였어.
아,
아, 진짜?
그 도서관
진짜?
프리테니스 갔어.
다니면은
응.
어.
그 도서관 창문 뒤로 테니스장이 있거든.
어, 맞아, 맞아.
난 항상 어릴 때부터 그거 보면서
아,
응.
테니스 엄청 하고 싶었었어.
음.
나는 이렇게 타, 팡, 팡.
근데 그게 진짜 전신 운동이라 하던데.
그니까.
맞아, 테니스가 진짜 그렇다던데.
응.
어, 전신운동.
그래서 그게
음.
멋있었지.
저기 사람 지나다니네?
그런 거 아니야? 우리만 있는 건 아니니까.
괜찮겠지?
왜?
문 잘 잠궜지? 근데 잠글 그게 없네.
아니, 미리미리 신고하지.
근데 웃긴 거 이거 화장실도 잠그는 거 없다.
오픈 마인드다.
너네가 그냥 열면 열리는 거야 씻을 때. 지안아 씻을 때 조심해야 돼.
아, 진짜? 아, 괜찮다고 보여줄 수 있지, 같은 여자끼리.
같이 아까 왜 그랬어?
아니, 아, 부끄럽잖아. 나 남한테 아무도, 어,
아, 일부러 보는 건 부끄럽.
음,
안 돼.
음,
부끄러워.
좋아.
음,
왜 이렇게 웃긴지 모르겠네.
맞아.
부끄럽지.
진짜 새벽이다, 뭔가 느낌이.
음, 음, 음.
응, 새벽 3시야 벌써.
아, 그런 일이 있었어. 뭐지? 뭐 제주도 갔을 때 되게 멋지다고 생각 들었는 게 하나 있었는데 그 지연이잖아.
어, 어.
<laughs> 네, 고등학교 친구 지연이한테도 얘기해 준 건데 그거였어. 그 이중섭 거리를 딱 걸어가고 있을 때였는데 나 버스킹 이런 거 노래 듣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노래소리가 막 들려오는 거야. 막 따라갔어. 따라가니까 아니나 다를까 버스킹을 하고
하고 있었잖아.
음, 음,
있는 거야. 아, 이 기타는 아니고 <laughs> 노래하시는 분이었어.
응.
손짓이 왜 그런지 모르겠네. 노래를 막 하고 있는데 노래 끝나고 나서 어떤 한 분이 관객 한 분이 막 묻는 거야. 막 가수냐면서 이름 뭐 홍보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막 그랬는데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야.
응.
아, 저는 가수는 아니고요. 서울에서 일하다가 제주 내려와서 가게 창업 준비하는 사람입니다.
음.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오, 되게 잘 불렀거든.
음,
음.
그래서 되게 오, 그래? 신기하네. 이렇게 생각. 근데 왜 버스킹을 하시지? 이 생각이 들잖아. 근데 딱 그때 근데 왜 버스킹을? 이 생각 할 때 딱 얘기하시는 거야.
음,
아, 근데 버스킹을 왜 하냐면 그냥 이렇게도 살아보고 싶어서요. 그래서
오.
음,
합니다, 버스킹. 이러시는 거야.
멋지다.
음, 음,
뭔가 갑자기 그 사람이 진짜 뭔가 너무 멋있어 보이는 거야.
음,
아, 뭔가 눈치 보지 않고 진짜 자기가 이렇게 살고 싶은 대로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이렇게 뭔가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게 느껴지니까 더 사람이 멋있어 보였어.
음,
그리고 아, 나도 저렇게 살아야겠다. 하고 싶은 거 하고
그치.
음, 음,
도전하고 <laughs> 살아야겠다. 진짜 멋있더라. 그 순간이 딱 기억에 남았어, 뭔가.
음.
음.
그 뒤로는 약간 술 취하신 분이 막 자기도 노래 부르겠다고 막 존버하게 네 생각 불러달라.
안 되겠다.
내가 부르겠다. 나 진짜 잘 부른다. 이러고.
나 진짜 잘 모른다.
결국엔 그분이 부르시기 시작했고
아, 어떡해.
진짜?
나는 길을 떠났지. 내 길을 갔어.
잘 떠났네.
잘했어.
<laughs> 너무 웃기다. 왜냐면 11시가 다 돼가는 시간이었어.
저녁이었어?
10시 40분? 됐어.
응, 응.
나는 숙소로 걸어가는 중이었고.
아, 아. <laughs> 나도 노래 잘 모른다.
그건 여자친구한테 막 얘기하는 소리였는데 막 들렸어.